지금 산후조리원 만족도 평가에 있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제일 맛있었던 메뉴. 오늘이랑 저랑 갈비탕. 아쉬웠던 메뉴 없음. 리셉션 친절도 매우 만족. Therapist 테크닉 매우 만족. 신생아실 배정된 방 이름 체리방. 체리방 화이팅. 선생님들 진짜 다 저보다 더 예뻐했습니다. 자식처럼. 아홉 엄마들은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2주 동안 청아는 어머니가 9명이었다. 아, 저 포함 10명인가요? <laughs> 저보다 더 잘해줬다. <laughs> 나도 태어나면은 나도 산후조리원 한번 가고 싶을 정도로. 기타 건의사항. 선생님 너무 신경 써주셔. 밤에도 수유하러 갔을 때 밤 선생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밤에 짱. 아, 그러니까 만약에 산후조리원이 계속 있으면, 그러니까 계속 거기서 한 3년 지낸다는 생각으로 하면 한 4명 낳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